어색하게 바로 나와버렸네. <laughs>
네. 가운데로 오시고. 그 뭐야? 오늘 이제 그 저희 후크, 뮤지컬 후크의 첫 공연이 었어요. 그래서 음 저희가 이제 간단히 그래도 그런 소감, 뭐 자 그런 감사의 인사, 무대 인사를 하려고 저희들이 이렇게 시간을 가지게 되었습니다. 자, 그럼 어떻게 한번 해보실까요? 예.
네! 잘 부탁할까요?
네, 편하게 들어왔어요. 어, 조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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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.
어, 미안해, 미안해. 조심, 조심, 조심.
뭐, 뭐야 이거?
그렇게 앉아있으면 안 보이고 좀 일어나세요. 앉아있으면 뒷사람 안 보이잖아요.
아,
아, 미안해.
네.
여러분 오늘 재밌게 보셨나요? 네. 아, 진짜 너무 저 힘들어 죽는 줄 알았고요. <laughs> 어, 저희 힘든 만큼 너무 또 좋은 에너지 주셔가지고 진짜로 행복하게 오늘 네버랜드 아주 한바탕 놀았고요. 아, 너무너무 같이 잘 놀아주셔서 어, 저희 네버랜드의 주인 우리 웬디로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우리 어, 오늘이 근데 또 첫 곡날이잖아요. 끝까지 우리 함께 지치지 말고 신나게 놀아봐요. 네, 정면입니다.
응? 뭐라고?
<laughs> 우리 뒤에 하게 됐네.
네, 아, 그, 이, 원래 이렇게 땀이 이렇게 났었나 싶어요. 원래 <laughs> 땀이 안 났었는데 저기 분장팀 친구들이랑 마이크 만져주는 친구들한테 나 땀 안 나니까 걱정 말라고 했는데 땀이 막 뚝뚝 떨어졌네요. 이게 왜 그러지? 어, 그만큼 더 너무 신나서 했던 것 같습니다. 네. 어, 초연 첫 공보다 좀 더 신나네요. 아, 그리고 이제 아, 여러분들의 에너지를 오늘 진짜 제대로 느꼈거든요. 저는 사실 그 방울뱀 까마귀 할 때 아, 안 해주면 어떡하지 그 걱정했는데 방울뱀 호로로로로 이렇게 하는 거 보고 어우, 나 너무 놀랐어요.
누구야? 누구야?
그래서 어, 더 신나게 할 수 있을 것 같고 이제는 조금 지나면 여기 일어날 수 있지 않나요? 여기? 못 일어나나요?
어, 저기.
일어날 수 있는 사람들만 일어나면 뒤에가 안 보이나요? 그거 한번 생각 좀 해보겠습니다. 예. 그래서 어, 마지막까지 신나게 함께 놀아봅시다. 감사합니다.
네. 아, 이제 뮤지컬 후크를 한 번 더 하게 되었어요. 아, 정말 이 땀이 정말 오랜만입니다. 땀 이렇게까지, 이렇게까지 흘리는 건 참 오랜만인데, 아, 이거는 참, 네, 땀이 정말 많이 나는 공연이네요. 근데 그만큼 너무 즐거웠고 너무 행복했고 정말 즐거워요. 즐겁고 행복했어요. 아, 여러분들도. 그리고 오늘 정말 사실 생각보다 뭐 생각보다 너무 잘 따라해 주셔가지고 일단 그게 좀 많이 감동이고 너무 그게 그 부분이 사실 가장 감사하고 고맙습니다. 그 타이거릴리 까마귀 방울뱀부터 파도부터 뒤에 노래까지 근데 억지로 따라하라는 건 아니니까 천천히 이렇게, 이렇게 싹 천천히 스며들 수 있는 데 천천히 스며드시고, 좀 시-, 누구에게나 다 시간이 다 다르니까, 그러니까 더 열심히 하시는, 하실 분들은 더 열심히 하셔도 되고, 천천히 오실 분들은 천천히 오시고, 오늘이 시작이니까 앞으로 끝날 날이 한참 남았으니까 그때까지 더 즐겁게 신나게 즐기면서 여러분들 마음에 닿을 수 있는 공연 만들겠습니다.
어, 땀 튀, 땀 튀기신 거 아니에요?
<laughs> 죄송해요. 어, 정말 너무 감사하고, 어, 조심히 들어가시고, 뮤지컬 후크 이제 시작이니까 마지막까지 많은 응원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
맞아요.
망간부 감사합니다.
<laughs> 우리 뭐 포토 같이 사진 한장 찍을까요?
네, 왜요? 아, 저 짧게 한 판 올라갈까요 이제?
그럴까요?
예.
갈까요?
예. 가죠. 어디? 예.
아이고 요즘 안 하는데?
그래? 뭐해 그러면?
어, 그래요? 어.
아니 아니야 해, 해. 이 층. 다른 포즈.
그리고 다음 포즈.
자. <laughs>
가운데,
잠깐 가다가
왼쪽, 오른쪽, 이 층.
갈까요?
네.
여러분 우리 진짜 열심히 놀아줄게요. 그러니까 많이 놀러와요. 안녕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잘 가요. 여기선 노래가 되지.
대단한 친구야.
<laughs> 안녕.